안녕하세요. 저 청소부 같죠? 사실 청소부 맞아요. 제가 이제 오늘 이제 한국 가는 날이라서 짐을 다 싸고 청소를 다 하고 이제 집주인을 기다리고 있는데 저를 4개월 동안 재워주던 집이에요. 저번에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거실이랑 방이랑 이렇게 나눠져 있고 한 41m 제곱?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꽤나 커요. 이 방이 한국 자취방 그냥 원룸만 한데 이 방만 해도 되게 깔끔했던 그런 방인데 이렇게 정리를 다 하니까 약간 아쉽네요. 제가 요즘에 한국 너무 가고 싶었는데 또 마지막 날 되니까 역시나 아쉽고 태국에서 이런 방은 한 달에 저는 50만 원 주고 한 달마다 월세를 냈거든요. 화장실도 깔끔하고 방도 넓고 그래서 되게 좋았던 그런 집인데 이제 사실 요즘에 한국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너무 기쁠 줄 알았는데 또 막상 이렇게 한 학기 끝내고 집에 가려고 하니까 마음이 싱숭생숭하네요. 지금 이제 방 빼려고 하는데 청소부랑 집주인이랑 다 와서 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증금을 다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관리는 잘 해놨는데 보증금 다 못 받는 경우가 꽤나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받을 수 있을지. 저는 지금 26,000밧을 다시 보증금을 돌려받았습니다. 이제 집에 갑니다. 이 친구가 저 방 계약 끝나는 거를 도와줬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저는 이제 나왔고 집이 없는 사람이 되었어요. 방콕에서 드디어. 그럼 이제 한국으로 가볼까요? 안녕 후이쾅. 제가 맨날 다녔던 거리인데 여기랑 이제 헤어지네요. 마지막 버블티. 이제 돌아가기 전에 마사지를 한번 받고 가려고 아속역에 있는 되게 인기 있는 마사지집인 어반 리트리트에 왔습니다. 되게 깔끔한 그런 인테리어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마사지를 받고 나오면 이렇게 티를 주는데 존맛탱입니다. 오늘 마사지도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제가 excellent 드리겠습니다. 태국 마사지 짱!
저희는 이제 스테이키를 먹고 집에 가요. 저 어떻게 제가 가는 날이라고 날씨도 이렇게 하나도 안 덥고 정말 제가 좋은 날에 집에 돌아갑니다. 사실 안 좋은 날도 많았지만 또 이렇게 마지막 날이 기분이 좋으니까 아주 좋은 연수 생활이었던 걸로 기억할 것 같아요. 다만 가방은 엄청 무겁지만 너무 예뻐요. 짠! 티본 스테이크입니다. 여기는 아너스 스테이크 집인데요. 이 티본 스테이크 1kg가 무려 1,400바트, 한 5만원 정도로 저렴한 편입니다. 트러플 소스도 추가했어요, 저희. 이제 이거를 마지막 만찬으로 먹고 비행기를 타러 갈 거예요. ขอบคุณค่ะ. 안녕! 갈게! 갈게, 갈게! สนามบินสุวรรณภูมิค่ะ. 저는 이제 방콕을 뒤로하고 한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정말 여기도 정말 많이 왔는데 프롬퐁인데요. 아속 옆에 있는 수완나품 공항 도착했어요. 수완나품 공항도 되게 좋아요. 이제 8시 거의 다 돼가는데 이제서야 해가 뜨네요, 한국은. 근데 저 문제가 있어요. 방금 버스가 떠났어요, 1분 전에. 아, 이거 참. 날씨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춥지는 않은데요. 이 정도면은 완전 좋은 한국 날씨. 마중 나왔어요. 저희 진순이도 마중 나왔어. 진순아, 안 보내?
안 봐.
귀여워.
비디오야.
그럼 안 되는데.